어, 캐논 오토보이 라이트 카메라 사, 사용법 알려드릴게요. 이 카메라는 이제 네, 이렇게 생겼어요. 덮개를 열고 촬영을 해주시면 돼요. 네, 어렵지 않죠? 네. 오토포커스 기능과 접사 사십오 센티미터까지 접사가 되고, 그 다음에 렌즈 값은 렌즈 삼십오 밀리미터 화각에 삼 점 오 빠르기, 굉장히 준수한 그런 렌즈를 달고 있고요. 자, 이 접사 기능은 스트랩에 보시면 이렇게 빨간, 노란색 표시가 있어요. 이 스트랩을 길게 늘어뜨려서 얘가 가리키는 쪽이 쭉 늘었을 때 사십오 센티미터라고 생각하시면 네, 접사 빠르겠죠. 그 다음에 접사를 할 때, 어, 여기 꽃그림 있죠. 플래시를 사용을 할 때는 저기 뭐야 아니 접사할 때는 꼭 이 플래시를 사용하셔야 되는데, 그래야지 이제 초점거리가 고정이 되는데, 이거를 당기고 이렇게 밀면 이 접사 표시에 해당하는 플래시를 사용할 수 있는 그 영역이 떠요. 네, 이렇게만 열려준다는 거. 네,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닫으면 다시 복귀가 되고, 일반 플래시 사용할 때는 이렇게 쭉 빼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닫아주시고 접사를 찍고 싶다 그러면 얘를 당기고 이렇게 그랬을 때 램프에 불이 뜨죠. 그러면 플래시가 터진다는 거예요. 촬영할 때. 네. 자, 이게 기본적으로, 어, 반셔터를 살짝 눌렀을 때 불이 두 개가 떠요. 그러면 이제 이게 지금 초점을 잡았다, 초록색 불이 초점을 잡았다는 뜻이고, 빨간색 불이 반짝 점멸한다는 거는 뭐냐면 주황색 불, 뭐 지금 노출 부족이니까 빨리 플래시를 켜시오 이런 뜻이에요. 네. 자, 플래시 사용에 관해서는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게, 아, 지금 이거는 옛날 필름인데 저기 백이고 이백짜리 많이 쓰잖아요. 필름 감도가 이백이 고작이에요. 감도가. 네. 그러니까 실내에서는 항상 이 자동 카메라들은 어둡다고 느끼는 거예요. 이게 당연해요. 그래서 플래시를 사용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 일단 생각하시면 되겠고, 내가 사백짜리 감도를 쓰겠다 그러면 플래시 없이 일반 촬영을 해도 실내에서 빛이 별로 없어도, 아니 빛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겠죠. 나오는데 <clears throat> 또 이런 자동 카메라들은 셔터 속도나 이런 것들이 제약이 있으니까 막 이렇게 엄청 저속, 저속이나 이런 걸로 찍히거나 뭐 그렇지가 않아요. 다양하지가 셔터 속도가. 그렇기 때문에 실내에서 쓸 때는, 지금 이 카메라랑 쓸데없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플래시를 사용을 해보시고 내가 고감도 필름이 아닌 경우에는 어둡게 나올 거라는 걸 뭔가 각오를 하고 찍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이, 이게 깜빡이는 게 노출 부족의 경고등이다. 그래서 플래시를 키면, 플래시를 켜도 이게 깜빡이고 난리네. 네. 플래시 충전 완료등이 떠요. 뜨죠? 그럼 그때 촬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 다음에 이 카메라는 일, 필름이 없으면 이 카운터가 S에서 그냥 그대로 있어요. 네, 그대로 있죠? 네, 일단 제가 필름을 넣는 걸 보여드릴게요. 필름은 이 필름실 뚜껑을 열어서 젖히고 음, 튀어나온 부분이 아래로 해서 아래로 해서 여기 끼워 주시고요. 이 상황에서 필름을 쭉 빼서
이쪽에 보시면 화살표 표시
있죠. 네, 딱 이 정도만 빼주시면 돼요. 이 정도. 네.
이 정도만 해서 뚜껑을 닫으면
아무 변화가 없어요. 그러면 자, 이 휠을 보시고 카운터를 보시고 일단 한 장 누르면 이게 움직이죠. 네. 그 다음에 두 장. 두 장 누르면 이거는 눌렀을 때 이 안에서는 지금 필름이 이렇게 있다가 쓱 쓱 이렇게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아까 필름을 넣을 때 이만큼이었는데 뭐 빛이 받아서 일단 못 쓰겠죠. 그러면 이제 이만큼 나왔다가 두 번 이렇게 누르고 나서 나머지 장부터는 새로운 필름이 나오면 그거는 이제 암실에서 카메라 내부에서 나온 필름이기 때문에 바로 촬영이 돼요. 그러니까 두 번 셔터 두 번 눌러주시고 일이 아직 안 떴지만 촬영을 해주시면 돼요. 네, 촬영을 하면 촬영을 하고 또 이렇게 찍으면 이제서야 일이 나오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죠? 산수, 간단한 산수죠. 서른여섯 장짜리 필름을 집어넣었을 때 앞에 두 장이 더 찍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이거는 이제 필름을 나중에 스캔 현상을 해보시면, 현상 스캔을 해보시면 개수를 세보세요. 필름 몇 장 나왔는지. 그러면 서른여섯 장 플러스 일, 이 정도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그래서 카메라는 셔터를 누르면 이렇게 휠이 돌아가는데, 아니 이, 삼은 안 보이고 사가 나와요. 당연히 뭐 제대로 찍히고 있는 거예요. 이 개수만큼. 네, 이런 식으로. 아, 플래시 부족하다 그러면 이걸 빼서, 플래시를 빼서 촬영을 해주시면 되겠고, 네. 얘가 지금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렌즈가 렌즈가 에이에프를 잡고 자동 포커스를 잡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시간이 걸려도 제가 한번 다 찍어 볼게요. 다 찍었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이거는 되감기가 자동으로 되는 카메라인데, 이거 뭐야, 이거 이렇게, 자, 지금 뭔가 걸렸죠? 그리고 나서 모터 소리가 들리면서 카운터가 역회전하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필름을 다 썼으니까 지가 알아서 되감기를 막 하고 있는 거예요. 되감기라는 과정은 필름을 계속 썼잖아요. 이렇게 필름이 계속 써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필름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쪽으로. 그래야지 이 필름 열심히 감아가지고 이거를 현상소에 맡기는 거겠죠? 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소리가 다 끝났으면 필름실 열어보시면 짠 하고 필름이 다 들어가 있죠. 네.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현상소에
맡겨서 빼주세요, 스캔이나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데이터백 날짜가 사진에 찍히는 기능이 있어요, 이 카메라는. 근데 이거를 한번 눌러주시면 시간이 나오고요. 한번 더 눌러주시면 아무것도 안 찍혀요. 그 다음에 이걸 내가 조작하고 싶다 그러면 이 각각에 대응되는 버, 버튼 누르면 이게 바뀌어요. 그렇죠? 그럼 이대로 찍히겠죠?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어, 이 카메라
배터리는 에이에이에이, 쓰리에이 배터리가 두 개 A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들어가요. 네.
그래서
어, 굉장히 쓰기 편하고 접사 기능이 추가되는 오토보이 초기 이제 한 초기 모델인데, 라이트, quartz date라는 말은 여기 이제 시계가 달려 있다 라는 뜻이고, 어, 두 단계로 플래시가 활용 가능한데 뭐 저기 뭐야
이렇게 돼 있을 때는 가까운데
사십오 센티미터까지 찍힌다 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램프 보시고 촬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렵지 않지만 이거 이 카메라 사용법을 제대로 모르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맨날 팔면 씨, 다시 반품되고 씨, 미치겠어요
아주 그냥. 그래서
어, 필름을 넣고 얘를 눌러야지 얘가 움직이면 아 제대로 됐구나 찍어주시면 되겠고, 다 찍히면 알아서 윙 소리가 나면서 그때 당황하지 마시고 기다리면 소리가 끝나요. 그럼 필름이 다 감겼을 때 뚜껑을 열어서 필름을 빼면 됩니다. 촬영 중에 중간에 열면 당연히 망하겠죠. 네. 필름이 필름 네, 필름실을 여시면 당연히 얘는 이제 못 쓰는 거예요.
이렇게 말려 있는 동안
다 하얗게 나올 거예요. 오버가 됐으니까. 하지만 이 필름실 안에 안 빠져나오는 필름들은 새 거잖아요. 네, 이렇게 나와야지 맛이 가는 거고, 그죠? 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앞에 뭐 몇 장 혹시 열었다고 손 치더라도 앞에 몇 장만 날아가는 거니까 뒤에 거는 다시 쓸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어쨌든 카메라들은 그냥 이 데일리로 일상생활에 그냥 친구들 찍고 이런 건데, 이 초점거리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물론 접사 기능이 있지만 이 플래시 이 버튼을 안 킨 상태에서 막 사십오 센티미터까지 해서 찍으면 잘 안 돼요.
이런 카메라
네. 이걸 해주시고 대로 해주시면 좋고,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한 일 미터 정도 띄워서, 네, 접사를 안 쓸 땐 일 미터 정도 띄워주시고 촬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나오는
그러면 한번 잘 써보세요.